PM 파트너입니다. 지금부터 카카오 채널에 개설되어 있는 PM 파트너의 카카오 채널을 추가하는 방법과 각각에 나와 있는 메뉴를 활용하는 방법을 같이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이 화면에 보시는 바와 같이 이렇게 문자나 카카오톡을 통해서 여러분이 링크를 받게 되실 거예요. 링크를 받게 되시면 여기에 나와 있는 이 링크를 곧바로 클릭하시면 카카오 채널을 추가하실 수 있는 화면으로 이동하실 수 있습니다. 지금 이렇게 클릭을 해 보시면 이러한 화면이 나오는데, 저는 이미 채널을 추가한 상태이기 때문에 추가적으로 채널을 추가할 필요 없는데, 추가되지 않으신 분들은 이 버튼 위치에 카카오 채널을 추가할 수 있는 버튼이 나타나게 됩니다. 그래서 카카오 채널을 추가하면은 곧바로 카카오 방에 들어갈 수 있는데, 클릭해 보시면 이러한 화면이 나오게 되실 거예요. 이런 화면에 나오게 되면 각각의 메뉴들이 있는데, PM의 기본 3종 주문하는 방법과 고혈압 당뇨 환자용 제품 주문, 그 다음에 이것과 상관없이 어떤 제품이든지 건강기능식품을 주문할 수 있도록 되어 있고요. 또 PM에서 NTC 공법을 활용하여 만든 화장품을 주문하실 수 있도록 되어 있습니다. 마지막에 사업 문의나 기타 문의를 하실 수 있도록 이러한 메뉴들이 되어 있고, 기타 1대1로도 어떠한 내용이든지 입력하실 수 있도록 구성이 되어 있습니다. 근본적으로 이 제품 메뉴에 있는 이 제품들은 전부 다 회원가로 구매가 가능합니다. 그렇기 때문에 PM의 회원이 되어 있거나 회원이 등록이 되어 있지 않는 모든 분들도 회원가로 주문하실 수 있기 때문에 쉽게 전달할 수 있도록 되어 있습니다. 먼저 기본 3종 주문하는 방법을 같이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기본 3종 주문을 클릭하시게 되면 이러한 메뉴가 발생하게 됩니다. 여기에는 나와 있는 대로 액티바이즈 한 통, 파워 칵테일 한 통, 한 박스, 리스토레이트 한 박스, 이 세 가지를 주문할 수 있도록 되어 있는데, 기본 3종 주문이라는 버튼을 클릭하시면 되겠습니다. 지금처럼 기본 3종을 클릭하게 되면 이런 화면이 나오게 됩니다. 여기에서 여러분들이 직접적으로 리스토레이트나 파워 칵테일, 액티바이즈의 수량을 조절하실 수가 있습니다. 만약에 안내해 주시는 분이 리스토레이트를 하나를 더 드시라고 이렇게 안내를 받았다라면 플러스 버튼을 클릭하면 수량이 1에서 2로 증가하게 됩니다.
액티바이즈나 파워 칵테일도 마찬가지로 이렇게 숫자를 증가시킬 수가 있고요. 만약에 여기에서 여러분들이 지금 수량을 두 개가 아니라 하나로만 하고 싶다 그러면 이렇게, 또 아니면 리스토레이트가 추가 필요하지 않다라면 리스토레이트를 0으로 만들면 주문에 포함되지 않도록 되어 있습니다. 그런데 여기서는 데모니까 하나만 추가해서 3종이 19만 5,520원에 주문한 금액이 나오고요. 여기서 곧바로 총 주문하기를 누르시면 주문할 수 있는 화면으로 이동하게 됩니다. 그래서 서비스 이용 이거는 그냥 확인 누르시면 되고요. 이 상태에서 서비스 개인정보 이용 동의하고서 주문을 하게 되면은 19만 5,520원에 대한 결제가 시작됩니다. 받으신 분들의 이름, 그 다음에 휴대폰 번호, 그 다음에 여기 나와 있는 주소, 이런 것들도 넣게 되시고요. 그 다음에 이런 것들을 다 하신 다음에 쭉 아래로 내려보시면 결제 수단도 여기에 보면은 일반 카드, 그 다음에 네이버페이, 카카오페이로 다 여러분들 상황에 맞게 주문할 수 있도록 되어 있습니다. 마지막에 여기에서 개인정보 동의를 체크를 하시고요. 이렇게 체크하신 다음에 결제하기를 눌러서 클릭하셔서 여러분들이 원하는 카드 결제 방식을 선택해서 주문하시면 되겠습니다. 아주 쉽죠? 그리고 두 번째, 이제 기본 3종에 대한 주문을 하는 걸 마쳤고요. 두 번째, 고혈압이나 당뇨 환자들이 주로 먹어야 될 제품들을 별도로 구분해 놨는데, 기본 3종 외에 그 다음에 미노겐과 C밸런스를 추가하여 이렇게 제품을 구성하였습니다. 마찬가지로 이 버튼을 클릭하시면 제품을 구매할 수 있고요. 마찬가지로 수량을 C밸런스를 하나 뭐 추가하거나 빼거나 이렇게 다양한 방법을 통해서 여러분들이 동일한 방법으로 주문하실 수 있습니다. 그리고 세 번째, 이번 기본 3종과 고혈압 당뇨 환자 제품 외에 기타 어떤 제품이 주문할지 모르기 때문에 이런 제품들은 어떤 제품이라도 주문할 수 있도록 구성을 해놨습니다. 그래서 액티브젤을 포함해서 모든 제품들을, 전 제품을 전부 다 하나씩 다 담아놨습니다.
그래서 이 현재 쇼핑몰의 기능상 하나씩 추가를 해 놓아야만 이 화면이 뜰 수 있기 때문에 기본적으로 하나씩 해 놓았고요. 그렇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불필요한 것들을 이렇게 하나씩 빼주시면서 여러분들이 나는 액티브젤하고 뼈에 관한 것만 필요하다. 그 액티브젤하고 여기 다른 것들은 쭉 빼주시고 겔링핏에 관한 것만 넣어서 이렇게 하실 수 있도록 되어 있고, 또 겔링핏 외에 나는 맨플러스도 필요하다. 뭐 불필요한 것들은 빼주시고 이렇게 하신 다음에 겔링핏하고 이렇게 필요한 거, 여기는 맨플러스 겔링핏하고 여기 액티브젤 이 세 가지만 주문하시는, 예를 들어 드렸는데, 이렇게 하시면 3종만 이렇게 주문해서 18만 4,640원을 주문할 수 있도록 되어 있습니다. 이렇게 기타 제품들을 쉽게 주문하시면 되겠고요. 네 번째, 이제 NTC 공법을 중심으로 한 화장품들을 주문하는 방법인데, 여기에는 화장품들이 나와 있는 것들 그대로 클릭하시면 동일한 방법으로 내가 필요한 것은 액티바이즈 세럼이 필요한데 이건 두 개가 필요하고, 나머지 마스크팩이나 이런 것들 불필요하면 다 빼주시고요. 그 다음에 필링 마스크도 빼고, 뭐 예를 들어서 밸런싱 크림 필요하다, 하나 더 필요하면 이렇게 수량을 추가나 이렇게 조정해 주면서 주문하시면 되겠습니다. 아주 쉽죠? 마지막으로 여기에 이제는 사업 문의에 관한 내용인데, 사업 문의를 하시게 되면은 1대1 문의로서 곧바로 여기서 타이핑을 하시면 되겠습니다. 예를 들어서 저는 PM 사업을 하고 싶습니다. 업을 하고 싶은데 방법을 알려주세요. 제 핸드폰 번호는 5는 뭐뭐뭐뭐뭐뭐입니다. 이렇게 남겨주시면 채널 담당자가 연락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지금까지 간단하게 카카오 채널을 추가하는 방법, 추가한 이후에 각각의 메뉴를 활용하는 방법을 같이 알아보았습니다. 앞으로 많은 분들에게 이 카카오 채널을 알려주시고 같이 잘 활용했으면 좋겠습니다. 감사합니다.